생계비 이하의 소득으로 생활하지만 부양가족이 있다는 이유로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하는 빈곤층이 늘고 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에서 고통받고 있는 기초생활수급 탈락자를 고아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장애로 거동이 불편한 박모 씨. 본인과 남편이 모두 지체장애 이 급으로 일정한 직업을 구하지 못하고 백만 원 남짓한 기초생활급여만으로 두 딸을 키워왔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갑자기 수급 대상에서 제외됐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든이 넘은 시부모의 재산 때문입니다.
네, 다 지원받죠. 먹는 거, 입는 거, 저기 전기요금 같은 거.
우리가 일하고 싶다고 해서 어? 이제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그 여건이 안 되잖아요.
올해 들어 팔월까지 전북에서 기초생활수급 자격을 잃은 사람은 모두 삼천여 명. 열 명 중 한 명은 박 씨처럼 부양가족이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문제는 상당수가 부모나 자녀가 있더라도 형편이 어렵거나 오랜 시간 소식이 끊겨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처지라는 겁니다.
부양의무자 제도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 유일하게 있는 제도라고 합니다. 부양의무자의 재산과 소득을 조사해서 실제로 부양비를 주지 않고 있는 사람에게는 수급권을 우선적으로 보호하고.
부양의무자가 있다는 이유로 수급 대상에서 제외된 빈곤층은 지난 이천십 년 백십칠만 명이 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고아름입니다.